천천히 숫자를 거꾸로 세고 난 이제 떠나보려 해. 아득히 내게서 멀어질 거야. 그럼 난 이별과 이별을 할래. 너는 어느새 작은 점이 돼 창백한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발열 측정해드릴게요.
야광별처럼.
네.
이마. 네. 마스크 써주시면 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윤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최근에 앨범이 나와서 앨범 활동 열심히 했었고요. 요즘은 조금 집에서 대부분의 <laughs> 생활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좀 부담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뭔가 내가 더 잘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책임감에 좀 어깨가 무겁기도 하고 되게 좀 부담스러운 적도 많았던 것 같은데요. 요즘에는 어, 나한테 이 시간이 무한하지 않으니까 조금 더 즐겁게 해야겠다. 일이라는 생각보다는 좀 더 즐겁게 노래하고 그 순간을 만끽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팬은 가장 오래된 친구이다. 가장 자주 보는 친구이기도 하고요. 가장 오래된 친구가 맞기도 하고요. 항상 좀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또 조금 음, 탐탁지 않은 <laughs> 길로 갔을 때는 조금 질책도 해주면서 정말 내 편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해주시는 것 같아서 저한테 가장 오래된 좋은 친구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어, 가수와 관객 사이? 그런 것들이 좀 떠오르는데 계속해서 가수도 관객분들과 시청자분들한테 좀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좋은 음악을 계속해서 떠올리고 생각하고 만들어내는 것처럼 음, 당선된 대표자들도 자신을 믿어주는 그런, 어, 사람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유권자들이 자신이 원하는 국회의원이 당선되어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월 십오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통해 여러분의 권리를 행사하세요. 사월 십오일 선거일에 투표를 할 수 없다면 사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사전투표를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투표 잊지 말고 꼭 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이 되시고 또 불안하실 텐데요. 어, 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가 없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잘 극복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